여호수아 13장에 모세가 요단 동쪽 땅을 세 지파, 즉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해준 내용을 정리해 기록하고 있다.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유산으로 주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33절에 기록되어 있다. 여호와께서 친히 그들의 유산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친히 유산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가장 고귀하고 좋은 유산이라는 의미일 것이다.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과 달리 모여 살지 않고 각 지파의 땅 안에 흩어져 살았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영적 교육과 사역을 수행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다. 각 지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도록 돕는 사명이 레위 지파에게 있었던 것이다. 이것이 바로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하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하는 제사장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유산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다. 성도들은 세상이라는 삶의 터전에서 살아가지만 그 궁극적인 목적은 세상적인 소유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나라를 확장하는 레위 지파적인 사명을 수행하는 데 있다. 레위 지파의 생존을 하나님이 책임지신 것처럼 우리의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생존의 이익만을 쫓는 걸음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최고의 유산을 누리자. 더 나아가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자.